안녕하세요, 한미가족 여러분. 오늘은 10월 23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한국에서 사용하는 달력을 보면 그 음력 절기로 24절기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옛날 농사 짓던 어른들이 1년을 농사 시기에 맞춰서 만들어 놓은 시간 계획표인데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입춘이라든가 동지하지, 그리고 처서 이런 말들이 다 24절기에 있는 말입니다. 달력을 보니까 오늘은 24절기 중에서 상강이라고 하는 날이라고 합니다. 강은 내린다, 상은 서리, 서리가 내린다라는 뜻이죠. 서리가 내리기 시작하는 날, 그런 뜻입니다. 우리 클리블랜드 지역에 사시는 분들에게 서리가 내린다 그러면 반가운 소식이죠. 아, 이제 사과가 맛이 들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드니까요. 예, 가을에는 사과도 따시고, 또 한국 같으면은 감도 따시고, 배도 따시고, 대추도 따시고, 풍성한 수확의 계절이지요. 우리가 농사를 짓지는 않지만 이 가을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크고 작은 그 삶의 열매, 풍성함이 있는 그런 계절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2장 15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오늘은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 집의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 이레 만에 그 아이가 죽으니라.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아뢰기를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에 우리가 그에게 말하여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였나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아뢰 수 있으랴. 왕이 상심하리로다 함이라. 다윗이 그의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다윗이 깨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나단 선지자 예언대로 밧세바를 통해서 얻었던 아이가 앓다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처음에 그 아이가 심히 앓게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다윗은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신하들이 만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일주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금식 기도와는 상관없이 그 아이는 일주일 만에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신하들이 수군거리는 소리를 듣고는 아이가 죽었다는 것을 직감한 다윗은 금식하며 기도하는 것을 중단하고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경배드리며 다시 음식을 먹기 시작을 합니다. 아이가 심히 앓을 때는 금식하며 기도하던 왕이 아이가 죽었다는 소식을 알고는 금식을 멈춘 모습을 보고 신하들이 다윗에게 그렇게 물었습니다. 아이가 아플 때는 기도하시더니 왜 지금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그러자 그 말을 들은 다윗의 이야기가 참 가슴에 맺히는 말입니다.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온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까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떻게 더 계속해서 금식을 할 수 있겠는가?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사실 이 아이의 죽음에 대한 책임은 다윗에게 있죠. 뭐 그 아이가 뭘 잘못했겠습니까? 뭘 알겠습니까? 그러나 그 아이는 다윗이 밧세바를 통해서 저지른 범죄의 결과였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지은 그 죄에 대하여 준엄한 심판을 내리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 아이의 죽음은 다윗이 지은 죄에 대한 결과였죠. 세상에 그 어떤 부모가 자신의 잘못과 죄 때문에 자녀들의 인생에, 자녀들의 삶에 아픔과 고통이 가는 것을 보고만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비록 나단 선지자가 태어난 아이가 하나님의 징계로 죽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심판을 이미 다윗에게 알게 했지만 그래도 다윗은 기도를 그래도 다윗은 기도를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심각한 죄를 지은 자신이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자신을 불쌍히 여겨주실까? 그리고 아무것도 모르고 태어난 이 아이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혹시 긍휼히 여겨주실까 하는 마음으로 그는 기도했던 것이지요. 다윗이 금식하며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그 아이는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도란 뭘까요? 우리는 보통 기도 그러면 하나님께 우리가 원하는 것을, 소원하는 것을, 바라는 것을 요청하고 부탁하는 것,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관점에서 만약에 다윗의 기도를 본다면 다윗의 기도는 응답되지 않은 것이지요. 아니, 처음부터 응답될 수 없는 기도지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태어난 이 아이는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다윗이 아무리 기도를 해도 하나님께서 죽는다고 말했던 그 아이가 다시 살아나는 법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러니 이 다윗의 기도를 만약에 우리가 뭔가를 하나님 앞에 부탁하고 요청하고 기다리는 것으로만 생각을 했다면 다윗의 기도는 처음부터 잘못된 기도고 그리고 그 기도는 응답될 수 없는 기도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항상 뭔가를 하나님 앞에 요구하고 부탁하고 기다리는 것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기도에서 훨씬 더 많은 부분은 우리가 뭔가를 부탁하고 요청하는 것 이전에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또 우리의 고통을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하나님과 나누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한참 바쁘실 때 새벽 미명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뭘 하나님께 부탁할 일이 있을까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신데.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새벽 미명 한적한 곳에서 하셨던 기도도 하나님께 뭔가를 부탁하고 구하고 찾는 기도보다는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나누셨던 깊은 영적인 교제였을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신 것이죠. 예수님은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가서 자신의 마음을, 자신의 생각을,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깊은 사귐의 시간을 가지셨던 것이죠.
저는 다윗의 기도도 마찬가지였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아비 입장에서 이 아픈 아이가 살아나기를 원하는 마음이야 분명히 있었겠지요. 자기 스스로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는 여호와께서 혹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까, 그런 마음으로 기도했다고 그는 고백합니다. 그러나 아마도 다윗의 기도의 더 큰 부분은 그의 허물과 죄로 말미암아 아무것도 모르고 태어난 이 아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운명과 이 상황에 대한 어떻게 보면 자책감이고 하나님 앞에서의 부끄러움이고 송구함이고 민망함이고 아마 그런 아픈 아버지의 마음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살아날 수 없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아이를 위하여 기도를 중단할 수가 없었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되어서 자신의 충성스러운 부하의 아내를 불법적으로 범했던 그 사실이 생각할수록 그는 부끄러웠을 것이고 하나님 앞에 면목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자신의 마음을 아뢰는 것이지요. 기도는 우리가 뭘 잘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뭔가 다급하고 긴급할 때 마치 하나님 앞에 응급 신호를 보내는 것처럼 하는 것만이 기도가 아니라 내가 잘하든 잘 못하든 내가 열심히 하든 혹은 실수하든 나의 모습과 상관없이 나의 마음과 생각과 내 상황과 형편을 언제라도 하나님 앞에 나가서 고백하고 나누고 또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무엇인지를 들어보고 살피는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 주변의 많은 상황들이 불안하고 미래가 불분명하고 그래서 두렵고 걱정이 많지요. 이런 것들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쩌면 그것보다 더 중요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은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우리가 요즘 무엇을 고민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어떻게 경험하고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시간과 삶의 분량 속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런 고민을, 이런 답답함을, 이런 초조함을 그냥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나누고 또 듣고 아뢰는 그런 시간이 우리의 기도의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 말씀 묵상 영상을 보시는 우리 사랑하는 한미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내어 드리십시다. 그게 고민이든 그게 어려움이든 답답함이든 혹은 감사할 일이든 슬픔이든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오늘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또 숨겨진 하늘의 비밀과 또 은혜의 말씀과 그리고 자비하신 손길을 함께 누리고 또 확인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저희들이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담고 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로 많이 부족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특별한 도우심이 필요한 일들이 많으나 이것저것을 구하고 기다리고 찾는 것 못지않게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감정과 우리의 고민과 우리의 아픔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가 요즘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며 무엇 때문에 답답해하며 무엇 때문에 불안해하는지를 잘 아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살펴주시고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셔서 하나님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우리의 감정을, 의지를, 우리의 영혼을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